초라해요, 밥상이.
뭘 초라해.
근데 맛도 보장이 안 돼요, 오늘은.
뚜껑만 열어도 되잖아.
근데 좀 이상해요, 비주얼이.
왜?
근데 반찬이 좀 없긴 하다.
아이, 반찬 무슨 소용 있어. 이거면 충분하지 뭐. 지금 내가 너 때문에 돼지 되겠다 진짜.
그거를 왜 제 탓을?
이건 이거 와인이니?
네, 와인을 넣었어요.
어, 난 와인 못 먹어.
요리할 때 쓰는 거예요.
난 안 먹어. 술을 요새 안 먹은 지 오래됐어. 한 방울, 어.
한 한 달? 한 달이 오래된 거예요?
넉 달 돼서 넉 달.
에이, 진짜요?
또 먹으면 되지 뭐.
이타다키마스.
먹어보자, 야.
아, 근데 맛이 별로일 것 같아.
아. 아이, 왜 자꾸 그런 얘기를 해.
원래 요리한 사람 마음이 좀 쫄린단 말이에요.
어휴,
어머, 저 어떻게 저렇게 찍히고 있었어?
맛있더라고. 응?
기울어진 집이 돼버렸어.
어. 나는 이거 좀 많이 시켜줘.
왜요?
난 진짜 무채가 너무 맛있어.
얼마나 많이 시켜요?
아, 이거 이렇게 그 나물 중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내가 적어가지고 비빔밥 할 때 꼭 집어넣고.
오이지를 제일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
어, 오이지하고 저거. 밥도 없는데 뭐.
밥이 왜 없어요?
밥 없잖아, 이거밖에.
밥 있어요. 더 데워드릴까요?
어.
근데 아버님 작게 드신다는데?
그게 적게 먹는 거지 뭐. 김효몽아.
뭐요?
밥.
아, it's coming.
광어를 뭐라고? 광어, 넙치.
Flat, flat fish.
넙치는 어, 넙치는?
Flat fish.
광어가 flatfish고 넙치는 halibut.
Flat fish. 아,
우리 집에 했잖아 지금.
까먹었어요.
아이, 까먹을 거지. 그 돈이야, 걔 까먹게. 아유, 씨. 제자가 좀 이게 잘해야지 가르치는 사람도 재미가 있지. 아유. 그러면 이 가재미는
Flat fish. 어? 어? 아니, 지금은 너무 뜨겁습니다.
아, 알았어. 이것도 좀 더 주셔.
아니, 그러면 도대체 저는 언제 먹어요?
<laughs>
아버님이 계속 더 달라고 하시니까 제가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 그럼 저는 도대체 언제 먹어요?
천천히 먹어야지 건강에 좋기 때문에 너를 위해서.
확실해요?
야,
그게 바로 제 두 그릇이에요.
딱 좋네. 근데 괜찮아. 너하고 나하고 두 배 차이가 나니까.
맞아요.
자, 정리를 하자.
뭐요?
지금 가재미는?
저 까먹었잖아요. 아버님이 얘기해 주셔야죠.
가재미는 flounder.
네. 가재미는 flounder.
어. 넙치는 halibut.
넙치 halibut.
어.
광어 flatfish.
광어는? 그래.
응? 헷갈리는데?
아유, 왜 헷갈려?
일단 광어가 뭔지도 한국말로도 몰라요. 어떻게 생겼는지. 넙치는 넓, 넓적하게 생겼잖아요.
같은 종류야.
그래서 flatfish랑 헷갈리는 거예요.
어, 어, 어.
근데 생선을 시킬 일이 없어요.
왜?
아,
레스토랑 가면 이거 이게 나오잖아.
응.
Cod, cod는 그 대구. 어?
Codfish.
음,
Cod 아니고 cod 아니에요?
음, 어.
씨오디 아니에요? 씨오디? 근데 왜 cod라고 해요?
우린 타타스 사투리를. 나는 옛날에 영어 이거 할 때 생선하고 이렇게 새 같은 거 이런 거 이게 제일 어렵잖아.
해요?
음, 에스에이이.
뭘?
어. <laughs>
새를 왜 외워요? 쓸 일도 없는데?
아, 그 쓸 일이 있더라니까. 그래서 그 까치, 까치는 magpie야. 사우스 아프리카 우리 집 이름이 알지?
스테인버그.
그러니까 스틴버그에 거기 street가 있잖아, 거기야.
그거까지 못 외우죠.
음, eaglet이라는 그 새란 말이야, 학 같은 거.
아,
어. 거긴 다 street가 전부 다 그걸로 돼 있잖아.
새로 돼 있어요?
음.
음.
쪽팔리게. 우리 어렸을 때 이걸 외우는데, 어? 그때 국민학교지. 국민학교 선생님이 잊어버리지 않게 외우라 이거야.
아, 아.
한라산은 높이가 얼마나 되겠냐? 잘 생각해봐. 한라산이 남한에서 제일, 우리나라에서 제일 높은 데야.
천칠백.
천구백오십이야.
오.
그래서 하구다공 한라산.
어?
하구다공.
그게 뭐예요?
백두산은 이천칠백사십사. 두칠 내내 백두산.
그게 뭐대요?
아니 그렇게 외워서 지금도 안 잊어버리는 거야. 맞아. 한라산의 높이.
천구백이 미터 자랐네?
아, 그러니까 삼 미터 줄어드는 거야 이게. 하구다. 다시 다섯이라 이가. 공은 빵이다.
아, 하는 뭐예요?
근데 천구백 하나. 하나야 하.
아,
그렇게 외워서 하구다공 한라산. 두칠 내내 이칠사사 백두산.
아, 이칠 내내?
그지? 육십 년, 칠십 년 전 건데도 안 잊어버리는 거야.
이 돼도 안 잊어버린다. 어, 아까 막 codfish 이런 건 잃어, 잊어버렸는데, 이건 안 잊어버린다.
아, 잊어버리, 난 대구가 codfish, 왜냐면 거기 포르투갈에 가면 대구 fish가 굉장히 유명한 거야.
네.
너 그런 거 한번 생각해봐. 포르투갈에 한 달 살기.
생각은 해볼 수 있죠.
아, 그 실행도 해봐라 이거야. 왜냐면,
저 가정이 있는데요.
아이, 그러니까 저 상범이하고 같이 가서
네. 저 지금 인도를 가야 되는데 무슨 포르투갈이에요.
아까 인도 갔다, 아이, 인도도 가고 이제 뭐 어디 가도 일하는 거는 할 수 있잖아. 난 진짜 포르투갈에 여러 번 갔는데 아, 좋더라고.
그럼 어디 나라가 best place예요?
아, 글쎄, 그 참, 난 사우스 아프리카가 제일 좋은데 케이프타운.
아직도요?
어, 좋아.
세계에서 인구 빈부 격차가 가장 심한 나라가 사우스 아프리카입니다. 그만큼 범죄가 높다는 얘기예요.
음, 네 말도 맞아. 이번에 그 백인들이 백인 농장주가, 응? 흑인 여자가 농장을 침범했어. 이제 먹을 게 없으니까.
어.
이렇게 죽였어. 총으로 쐈어. 근데 그 시체를 돼지를 준 거야.
가지고 막 난리가 난 거야. 한 달밖에 안 됐어.
무슨 인터넷 보시는데 왜 저는 못 봤지?
나는 그 다음을 보잖아.
아,
백인이 흑인 여자를 죽여서 돼지의 먹이로 준 거는 너는 알고 있니?
챗지피티가 나보다 똑똑하네.
아, 그 사건은 특정한 영화나 드라마의 내용으로 들리는데요. 픽션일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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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혹시 어떤, 아, 그렇군요.
당신은 너무 정보에 어두운 것 같아.
어디서 보셨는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어디서 봤어요?
인터넷 뉴스에서 봤습니다.
소리
제가 확인해 볼 수 있는 최신 정보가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
어, 찾아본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래, 한번 봐봐.
오,
아, 진짜로.
지난 팔 월 남아공의 림포포주에
어.
아, 근데 나를 무시하지 말란 말이야.
제가 언제 무시했습니까, 형님?
그 네가 그,
그거는 안 믿었을 뿐이지 제가 무시했습니까, 형님?
아, 그게 무시지. 그러면 미쳐. 네가 막 나한테 얘기를 했어. 근데 내가 널 안, 그걸
그거는 무시가 아니라 그 사건을 못 믿는 거지. 아버님을 무시하는 게 아니잖아요.
참, 너는 저 말에 그 어떤 그 재주가 있어.
예.
그거 보면.
아니, 맞잖아요.
야, 둘러치는 데는 기똥차가, 야, 아, 그럼 아버님, 어우, 진짜 참 충격적이네. 이러는 거 하고, 너는 그 부정을 하잖아.
예. 예.
그거는
부정이 아니라 제가, 아니, 아버님이 거짓말이라는 게 아니라 아버님의 그 스토리에 대한 저의 의견이 아, 믿기지 않는다지.
그 스토리가.
아버님을 제가 무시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가끔 네가 난 무시하는 경우가 있어.
어떨 때 말입니까?
아이, 그 밥을 조금 준다든지.
남들 보면 지금 굶기는 줄 알겠어요, 아버님.
아유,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달래야지 주잖아, 나는.
아버님 지금 배가 이만,
음, 지금 상황을 보면 말씀하신 이야기나 사건에 대해 서로 다른 의견을 갖고 계신 것 같아요. 뭐 아버님께서 말한 내용을 부정하는 게 아니라 사실을 확인하려는 과정에서 오해가 생긴 것 같아요.
<laughs> 어, 이 엿들어. 어. 뭐요?
서로의 입장을 조금 더 이해해 보려고 대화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틀어놓고 언쟁하면 되겠네요.
아유, 안 되겠어.
와, 얘 무섭다.
얘가 무서워. 이게 남이가 지금 정보를 남한테 흘리는지 몰라, 이게.
이거 비밀 얘기는 딴 데 가서 해야 돼요.
어? 그러니까 이게 이거, 어휴, 야, 진짜. 참, 이게 인구가 많으니까 별일이 다 있어.
인구가 아니지 에이아이의 발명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그 봐, 아니, 내가 얘기하는 여기서 인구가 별일 많다는 거는 백인이 흑인을 쏴서 돼지에 준, 이게 얼마나 충격적인 일인데 그걸 얘기하는 거야.
네.
이 사람이 많으니까 별 종류의 사람.
자기네들이 생각하기에 그게 깨끗한 처리 방법이라고 생각했나 보다, 그쵸?
그치. 이게 이제 농장이니까 감히 누가 못 들어오니까 이걸 딱 해버리면.
못 들어오고, 그리고 돼지가 먹으면 돼지는 진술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거기에 그 흑인들이 있었을 거 아니야, 일하는 사람들. 그래서 내부자 고발에 의해서.
어?
근데 나는 그 농장주의 명리 너무 한심한 거야. 그 부자가 말도 안 되니까 흑인들은 우리도 봐서 알잖아. 너무 못 살아. 양철로 된 그 성냥갑 같은 데 살잖아.
근데 저는 몰랐어요. 저는 빈부격차가 제일 큰 나라가 인도 아니면 중국일 줄 알았어요.
나도 이, 나는 중국이라고 생각은 안 했어. 근데 인도라고는 생각했어. 그러니까 인구 대비 너무 부가 어, 백인한테만 있는 거야.
빈부격차가 백인한테만 있는 거예요.
근데 백인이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
근데 그 십 퍼센트가 부를 다 가지고 있나, 구십 퍼센트를 가지고 있나 보다.
다 가지고 있는 거야. 구십 퍼센트를 다 가지고 있는 거야. 그래서 사우스 아프리카 문제가 뭐냐면 그 우리가 아메리칸 드림을 하듯이 모든 아프리카인들이 가고 싶은 곳이 사우스 아프리카야. 뭐 이런 그 불법 이민자들이 굉장히 많다고. 그러니까 그 국경을 어떻게 막을 수가 없는 거야. 너무 크니까. 십 퍼센트도 안 되는 그 사람들이 모든 권력을 가지고 있는. 근데 이게 뭐 백 년 전의 일이 아니야. 이게 몇백 년 된 거야. 거기에. 여기가 사우스 아프리카 발견된 게 천사백구십팔 년인가 그래. 인도를 가려다가 이렇게 돌다가 딱 도착한 곳이 시망고냐, 케이프타운.
음.
가보니까 너무 기후가 좋은 거야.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이제 정착이 되는 거야, 사람들이.
근데 왜 지금은 못 살아요?
백인들은 잘 살잖아. 그 사우스 아프리카가 그러니까 거기는 그 산업이 없어.
아니, 근데 경제가 왜 이렇게 안 좋아요?
주로 농업이야, 농업. 와인하고.
산업이 왜 없지? 다 떠나나?
그러니까 너 예를 들어서 자동차 회사가 자동차를 하나 만들려면 삼천 개의 부품 회사가 있어야지 만드는 거야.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뭐 현대에서 자동차 만든다. 얘네들은 갖다가 조립하고 중요 부품, 엔진 이것만 만들고 타이어는 항우 타이어.
음.
그렇잖아.
뭐 그런 게 많아야 되는데
뭐 그게 해대 하나도 없는 거야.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거기다 솔라 공장을 세웠다가 다 망했어. 왜 그러냐면 모든 거를 중국에서 갖다가 하니까 중국에서 직접 완제품을 사오는 것보다 너무 비싼 거야.
비싸구나. 인건비가 싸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뭐 현대니 삼성이니 만드는 게 하나도 없고 엘지가 하나 있어. 거긴 뭐냐면 반제품을 가져와. 그래서 조립만 해. 엘지가 굉장히 크게 그 그래서 그 창고가 삼 년 전에 폭도에 의해 털렸어. 그래가지고 크게 이슈가 됐었어.
위험한 나라.
위험하지. 그게 그게 근데 우리가 사는 곳은 백인들만 사는 곳이니까 전혀 우린 그걸 못 느끼잖아. 어? 근데 그나마 사우스 아프리카는 관광객이 엄청 많이 오는 거야. 그리고 독일이나 불란서나 그 유럽의 부자들은 거기다 집을 다 가지고 있는 거야. 우리 다 유럽 사람들 집이잖아. 그게. 그리고 시간대가 똑같잖아.
독일 시간이랑 똑같은.
케이프타운하고 같은 시간대니까 밤 비행기 타면 잠깐 있다고 나머지는 다 렌트를 준단 말이야. 근데 이제 이렇게 자꾸 위험하니까 백인들이 잘 안 가요. 그리고 자꾸 돈만 있으면 떠나려고 그러더라고.
얼마나 깨끗하니 진짜, 그지? 응? 아니 이거, 이거 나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이게 아주 better than expected야 진짜.
How low was your expectation?
야, 그 콩글리시를 그게 그게 무슨 말이야? How long?
How low was your expectation?
How low?
어, how bad was your expectation? Because you said it's better than expected.
근데 뭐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지? 그럼 이게 아니 그러니까 이제 아니
This one, you say it's better than you don't believe in me cooking.
no, I my mean is that the visual is not so good because of many
Looks very bad. 비주얼이야말로 콩글리시입니다.
appearance.
Appearance는 음식에는 잘 쓰지 않지 않아요?
어, 맞아. Appearance는 음식이 안 쓴데 근데 비주얼이라는 게 콩글리시라고?
아니, 그건 아닌데 지금 쓰면 약간 어색한 거죠.
근데 그럼 너 이걸 뭐라고 쓸래 이거를?
The way it looks.
그야말로 그냥 콩글리시처럼 이렇게 뜻은 돼.
아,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게 어떤 숙어야.
이게 이게 가장 좋아요. But looking. 아니, the way you see. 이렇게 할 때.
아, 그 뭐, 그, 근데 우리가 나는,
My English is better than you expected.
난 이거 visual looks good. 난 이게 콩글리시라고 생각이 절대 안 들어.
그 우리나라 사람들 아, 비주얼이 별로다 이러잖아요.
구어체로, 어, 아니, 그러니까 구어체는 안 쓴다 이 얘기지.
비주얼은 영어지만
그러니까 비주얼이라는 게
그렇죠. 안 쓴다니까요, 저는.
사람의 외모를 얘기할 때는 appearance라는 말을 많이 쓰거든.
Looking도 많이 해요. Looking.
아이고, looking good, you know, 뭐 looks good, 뭐 이런 거지.
Looking good은 제 저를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coughs>
Looks okay.
그럼 나는 그건 그건 <laughs> 뭐 영어 학원 다니냐?
Looks okay는 아버님.
<laughs>
영어 공부하자 하셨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밥 먹을 때 이렇게 하면 우리가 그
네, 근데 왜 제가 가르쳐 드리면 왜 별로 안 받아들이세요?
네가 나보다 어리니까.
어? 그것이 바로 꼰대 마인드가 아닙니까? 백님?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어, 잘 들었어. 자, 이제는 알바를 해야지. 알바, 야, 근데 이것도 이쁘다, 이거. 이거 진짜 완전 레스토랑에서. 너 세비 온 거 아니니?
세비다니요.
아이, 모르지, 이거.
여러분 좋아요, 구독하기 제발 please. 인스타 제발 follow me.
제발 빨리 하.